예, 각오 한마디.
정호 형 화이팅!
다이너마이트의 힘을 보여주겠습니다.
예, 각오 한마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못 잡게 해야 돼요.
하재영.
공간 만드세요. 정호 형 공간 만드세요.
왼쪽이 김정호 선수, 오른쪽이 정서호 선수.
바로 갑니다 이제. 바로 바로. 갑니다.
Ready go!
가요!
Elbow 파울.
Elbow.
김정호 엘보 파울.
조금만 더. Ready go!
가요! 오케이 오케이.
Elbow 파울.
예, 김정호 선수 엘보 파울 두 번으로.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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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조금만 더. Wrist. 더. 더.
좋아 형 업먹었다.
좀 더. 정호 형이 좀 더. Ready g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정호 엘보 파울.
아 오케이.
살짝 더. 좀 더. 조금 더. 정호 형님 더 해야 돼요. Ready go!
김정호 엘보 파울.
알았어.
정서호 승.
더 정호 형님 더. 말리고 있잖아요. 더.
정호 화이팅! 가요 가! 높이 높이 높이.
김정호 승.
엄지. 정호 형님 엄지. 정호 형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rist. 좀 더 정호 형. Ready go!
이거야!
Elbow 파울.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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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괜찮아 오케이.
김정호 선수 엘보 파울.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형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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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다 놓으니까.
자, 선수들 준비해 주세요.
화이팅. 정신 차려.
더. 더. 좀 더. 좀 더.
갑니다 형 갑니다.
좀 더. 어깨 빼고. Ready go!
왔다!
Stop, stop, stop.
이쪽 엘보야 형 괜찮아. 이쪽 엘보. 오케이 오케이.
자, 정서호 엘보 파울.
가자! 들어 들어.
좀 펴요.
김정호 선수 경고 하나.
좀 더. Ready go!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스트라이크.
아이 잘했어. 엘보 조심해요 엘보.
Wrist 더. 정훈 더 펴야 돼. 가자! 더 펴. 좀 더. 좀 더. 펴요. Ready go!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정서호 승.
괜찮아. 괜찮아.
좀 더. 더. Ready go!
왔다! 오케이.
자, 정서호 선수 승. 사 대 일.